샬롬, 나를 찾아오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난 40일간의 출애굽기 파노라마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출애굽기의 메시지를 통해서 큰 위로와 힘을 얻으셨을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출애굽기 마지막 40장의 말씀도 오늘 우리의 삶에 큰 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출애굽기 40장 1절부터 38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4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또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의 성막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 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달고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니라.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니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이 제사장이 되리라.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둘째 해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증거판을 궤 속에 넣고 채를 궤에 꿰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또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가리개 휘장을 늘어뜨려 그 증거궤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북쪽으로 휘장 밖에 상을 놓고 또 여호와 앞 그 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등잔대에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금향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회막의 성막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으니라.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이제 성막을 위한 모든 기물이 완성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에게 첫째 달, 첫째 날에 만들어진 기물들을 통해 성막을 만들라고 명령하십니다. 성막의 모든 기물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만들어진 것처럼 이제 성막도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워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성막을 세우고 그 안에 증거궤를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휘장으로 증거궤를 가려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합니다. 성소 안에는 진설병을 놓는 상과 등잔대와 분향단을 둡니다. 그리고 또 휘장으로 성소와 그 바깥 뜰을 구분합니다. 성막 밖 뜰에는 번제단을 성막 휘장문 바로 앞에 두고 성막과 제단 사이에 물두멍을 두고 성막 주위에 울타리를 만들고 문을 두어 그곳을 휘장으로 가려 성막과 백성들이 지내는 곳을 구분합니다. 그리고 기름을 가져다가 성막과 그것에 딸린 모든 기물에 발라서 다른 것과 구별하여 거룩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길 제사장을 구별합니다. 제사장들은 씻고 거룩하게 만든 옷을 입고 기름을 부어 구별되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모세와 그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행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거룩한 곳과 백성들이 지내는 곳을 구별하게 됩니다. 지성소와 성소가 구별되고 성소와 성소 밖 뜰이 구별되고 성막에 있는 모든 뜰과 백성들이 거하는 곳이 구별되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일반 백성과 구별되고 또한 마지막 성막과 제단 주위에 울타리를 만들고 그 문에 휘장을 달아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게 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모세조차도 성막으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임재가 성소가 만들어지고, 아니 지성소가 만들어지고 나서 시작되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소가 만들어진 다음에도 하나님의 임재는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성막의 울타리가 세워지고 문이 세워지고 휘장으로 그것이 가리워졌을 때, 즉 성막과 백성들의 자리가 완전히 구분된 이후 하나님의 임재가 성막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이것이 보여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죄된 우리는 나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 강력한 임재 앞에 모세조차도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있는 우리의 모습이 이러합니다. 우리의 죄된 본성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이렇게 구분하여 만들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성막들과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로 들어가면서 그 하나하나가 더 구별되고 거룩하게 되는 것을 통해 또한 제사장과 대제사장의 옷의 차이와 그 구별된 의식을 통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얼마나 큰 일인지를 알게 하셨습니다. 이 영광의 충만함 앞에 누구도 설 수 없을 것이고 그 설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설 수 있도록 만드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백성을 찾아오셨고 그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죄악된 본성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성막과 같이 복잡하게 나아가지는 않지만 충만함과 거룩함의 중요성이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 출애굽기의 말씀, 이 성막의 구별됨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적이고 은혜인지를 우리는 언제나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하고 온전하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 거룩함 속에서 우리는 더 충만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의 풍성한 교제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출애굽기는 이 말씀을 끝으로 우리에게 이런 메시지를 줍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나몰라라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하신 백성과 함께 하시고 그 백성과 교제하시며 만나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의 말씀, 출애굽기 말씀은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히 나아갈 수 없는 존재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하기에 직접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와 만나는 길을 보여주시고 열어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가진 가장 큰 기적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충만한 임재의 은혜를 사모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언제나 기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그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아니 불가능했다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셔서 우리가 이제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지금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예배하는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많은 환난과 고난과 아픔 속에서 그 상황과 환경에 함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가장 큰 기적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정말 무엇도 그 어떤 것도 능치 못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며 오늘 어떠한 삶이 나 앞에 가로막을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